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. 이런 분에게 멘토링을 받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. 에프랩 멘토링을 통해서 에이아이에 대체되지 않는 개발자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 년차 백엔드 엔지니어입니다. 에프랩을 만나기 전에는 백엔드 엔지니어로서 사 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저희 팀원 중에 한 분이 에프랩을 이제 취직 전에 들었었는데 같이 업무를 하면서 배울 점이 많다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프랩에 대해서 물어보게 되었고, 그러던 중 타 회사의 테크 블로그에서 발행한 article을 읽고 당시 제가 담당했던 업무와의 수준 차이를 느껴 더 성장하고 싶다는 생각에 에프랩을 찾게 되었어요. 기존의 대부분의 교육 같은 경우에는 멘토라는 개념 자체가 잘 없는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수업이 이제 강의 형식으로 되어 있고 양방향 소통이 아니라 일방향 소통이잖아요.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왜 그렇게 생각하냐라는 되물음을 저는 기존 수업들에서는 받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에프랩에서는 이제 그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프랩을 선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제 멘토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케이플래닛에 다니셨다가 실리콘밸리에 몇 년 정도 다니셨던 걸로 알고 있고, 카카오 모빌리티에 오 년 정도 다니셨다가 지금은 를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평소에 만나보기 힘든 개발자분을 멘토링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에프랩 멘토링을 경험하면서 그동안 제가 겉핥기식으로 개발 공부를 했었다는 것을 깨달았고, 어떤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어떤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. 이 점에서 좋은 질문을 하는 방법에 대해 배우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어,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한다라고 했을 때 무조건 이 방식대로 하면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어떤 원인을 짚어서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버릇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실력이 늘었고, 실제 이직 면접할 때도 그 멘토링 중 받았던 질문이 많이 있었고, 멘토링을 수강하고 나니까 실제 면접의 난이도가 낮아지게 되었습니다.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연락을 하는 것 같아요. 현업에서 써보지 못한 기술을 멘토님이 써보셨을 때 실제 현업에서 쓰려면 디테일한 부분도 체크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여쭤볼 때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, 뭐 이런저런 질문할 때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준에서는 모든 걸 다 해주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설계는 사람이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, 그리고 질문도 잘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맥락에서 결국엔 멘토링에서 배운 것들이 많이 쓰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가장 크게 체감하는 거는 면접에서 떨어졌을 때도 왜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게 된 점이 큰 것 같고, 실제로 면접도 합격률이 많이 올라갔습니다. 보통 면접에서 꼬리 질문을 하게 되는데, 꼬리 질문이라는 것 자체가 정확히 이해를 했냐, 원인을 정확히 찝었냐부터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는 어떤 대답을 하고 떨어졌을 때도 왜 잘못 대답하고 떨어졌는지를 알 수가 없었는데 어, 에프랩 멘토링 수강하면서 사실 비슷한 뉘앙스의 질문을 계속 받다 보니 면접에서도 아, 이런 질문을 이런 이유 때문에 하는구나 라는 거를 금방 캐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. 실무에서 성장을 못하거나 면접에서 자꾸 떨어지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